반갑습니다. 투자의 해결책 코인 솔루션팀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요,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이고 오후 네 시 사십삼 분 지나가고 있네요. 자, 요즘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지루한 약세를 이어가고 있죠. 하지만 저희는 매번 그런 시장에서도 상승 코인만 정확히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추천 코인인 이 소폰 소개해드리기 전에 먼저 어제의 수익부터 바로 공개해 볼게요. 어제 제가 열한 시 사십칠 분에 이렇게 아반티스 잡아드렸던 거, 이거 매수 타점 기억하시나요? 구백삼십 원 부근이었었는데 결과 어떻게 됐나요? 그날 밤 바로 급등 쏴주면서 무려 이십 퍼센트의 깔끔한 급등 수익 나왔습니다. 자, 약세장에서도 깔끔하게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 외에도 여러 종목에서 단기든 중기든 스윙 포지션을 병행해가지고 꾸준한 수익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매수매도 타점과 실시간 대응 전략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에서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해 두시면 되세요. 자, 이제 오늘의 핵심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이 소폰 코인 가지고 왔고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진짜 폭등은 시작되지도 않았습니다. 지금이 바로 본격적인 시동 구간이에요. 먼저 일봉으로 보면요, 상장 초기에 소폰은 개인 투자자들의 과열 매수로 이렇게 한번 급등 나와 주었다가 세력의 대량 차익 실현으로 인해서 급락이 나와 주었죠. 자, 이걸 흔히 세력 설거지라고 하죠. 그런데 이후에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급락 후 단기간에 이렇게 거래량이 대거 유입이 되면서 세력의 저가 매집 흔적이 포착이 되었죠. 그리고 칠월부터는 세력들이 다시 움직이는 이 구간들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폭증하면서 몸통보다 긴 윗꼬리를 남기면서 매집봉이 반복적으로 출현했죠. 이 패턴은 세력이 일시적으로 급등시켜서 유동성을 확보한 뒤에 개인 물량을 흡수하면서 재매집하는 과정입니다. 즉 아직 이 세력 물량이 해소되지 않았다는 건 상승 여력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거예요. 최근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시월 십일 트럼프 관세발 하락 이후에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지는 이 추세 전환 패턴이 나와주었고, 게다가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하락분을 모두 되돌리는 이런 강력한 반등이 나왔고, 현재는 단기 이평선 위로 정렬되면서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골든크로스 발생, 그리고 오일선이 육십일선을 향해서 근접 중 건강한 상승 모멘텀 회복이 진행 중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캔들도 이미 이 노란색 선인 육십일선을 돌파해서 벌써 백이십일선 테스트까지 완료가 된 모습입니다. 즉 세력이 본격적으로 매도를 준비하기 전에 마지막 폭등전 단계로 진입했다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은 사십이 원 매물대 돌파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백이십일선 테스트를 해주고 있는데 이 구간만 넘어가면 흐름은 빠르게 전환이 됩니다. 단기 목표가로는 일 차 저항 구간인 오십삼 원 단기 목표가로 잡아볼 수가 있겠고, 중기 목표가로는 그 다음 매물대 저항이 있는 육십칠 원, 그리고 확장 목표가로는 맨 위에 있는 구십 원까지 잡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위치는 이 폭등 흐름의 시작 전이에요. 캔들이 움직인다면 뭐 살짝 요런 느낌으로 계속 이렇게 하면서 저항 맞으면서 뚫을 거 뚫어가면서 위로 올라가 주겠죠. 늦기 전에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오십삼 원 돌파 이후에 중기적으로는 세력 매집 물량 해소 구간 진입인 육십칠 원에서 구십 원 정도 이 중기 목표가를 잡아두시고, 기술적으로는 이 다중 골든크로스 그리고 상승 전환 구조 확정 단계니까 이 모든 조건이 충족된 만큼 지금은 시장이 아니라 세력의 매도 시나리오를 여러분들이 선점을 해야 하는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상만 보고 매매하시면 타이밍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정확한 매도 타점과 그리고 실시간 대응 전략들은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꾸준히 수익 챙기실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입장해 두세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익절 인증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자의 해결책 코인 솔루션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